오늘 아, 제가 커버할 내용은 이제 ORD 활용법, 어, Oxford Read and Discover 줄임말인데요. 오알디는 옥스퍼드에서 만든 그런 어, 논픽션의 대표 시리즈예요. 그래서 어, 오알디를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또 전반적으로 논픽션 리딩을 하는 데 있어서의 노하우, 이런 것들을 제가 오늘 좀 공유해 드릴 거예요. 오알디란 뭐냐? Oxford Read and Discover 약자이고요. 어, 옥스퍼드 대학 출판부에서 집필한 자연과학, 문화, 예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논픽션 주제를 다룬 Graded Readers예요. Graded 이엘티 Readers예요. Graded 되었다는 말은 레벨 일부터 육까지 난이도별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이엘티 Readers라는 말은 어, English Language Teaching Readers, 그러니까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아이들이 읽었을 때 그 이해가 적합하게끔 rewriting이 된 이엘티 Readers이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은 어, Oxford Read and Discover, 그러니까 논픽션에 좀 관심 있고 아, 이렇게 논픽션 리딩 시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레이더에 오알디가 아, 한 번쯤은 걸려요. 왜냐? 어, 논픽션이 그 퍼센티지로 봤을 때 readers 중에서 그 굉장히 적어요. 포션 자체가. 제가 체감하는 거는 뭐 거의 한 칠 대 삼, 뭐 팔 대 이까지도. 왜냐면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동화책들이라고 하면은 다들 픽션이에요. 때문에 이제 논픽션이라는 장르가 이제 그 확연히 적을 수밖에 없고 다루는 주제 자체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유명한 시리즈의 논픽션이 많지 않아요. 그 개 중에서도 어, 유명한 어, 논픽션 분야에서 인정받는 그런 시리즈가 바로 오알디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찌됐건 한 번은, 어, 한 번쯤은 좀 접하시게 될 시리즈이기 때문에 어, 우리 아이가 지금은 오알디를 읽을 수준이 아닌데 우리 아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사 세인데 너무 어린데 어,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도 이번 강의를 좀 귀담아 들으시면 좋을 거예요. 언젠가는 어, 여러분들의 그 레이더망에 걸리게 되어 있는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레벨 일부터 육까지 총 오십팔 권 구성된 어, 논픽션이고요. 영국 초등 커리큘럼에 기반해서 집필이 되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영국 초등학생이 배우는 내용을요, 한국 초등학생도 배웁니다. 기본적인 이런 그 지식의 체계를 배우기 때문에 배우는 내용이 다 비슷해요. 뭐 화산 활동, 지질, 생물, 뭐 생명체 그런 저기 라이프 사이클, 생태계 다 비슷한 것들을 배워요. 그래서 같은 주제를 커버한다는 거. 그리고 어, 오알디는 비비씨와 내셔널 지오그래픽 그런 실사 이미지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요. 딱 보시더라도 사진 이미지가 다르다라는 거를 그냥 눈으로 아실 수 있어요. 커버 이미지만 봐도 확연히 분간이 됩니다. 타사 사이트 보면은 논픽션 Readers 커버만 쭉 한번 보면은요, 왠지 막 팔십 년대에 publish 된 것 같은 그런 되게 그러니까 오래전 출간된 것 같은 아, 논픽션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ORD 같은 경우는 이런 이미지들도 항상 최신 버전으로 유지를 하면서 실제로 publish 된 그 연도가 이천십이 년 이후에 다 나왔어요. 그리고 영국 문화원 아시죠? 주한 영국 문화원 British Council에서 리딩 클래스에서 주 교재로 사용되고 있을 만큼 공신력 있는 컨텐츠라는 거죠. 그리고 논픽션 시리즈 중에 당연히 명품 시리즈이다. 저는 감히 어, 논픽션계의 샤넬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리딩앤 플랫폼이고요. 이게 오알디입니다. 이렇게 태블릿 device라든지 또는 그런 스마트폰 어, 아니면 데스크탑 PC 또는 노트북 이렇게 어, 이제 책을 디지털로 구독을 하는 형식이에요. ORD 종이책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 tree라는 책이 있는데 이게 디지털로 봤을 때의 tree라는 동일한 책이에요. 동일한 내용이고요. 뭐 목차도 동일하고요. 그런데 이제 종이책으로 어 이제 보게 되면 여기 씨디가 딸려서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디지털로 봤을 때 장점은 씨디가 필요 없죠.
Trees are all around us.
예, 뭐 그냥 터, 터치하면 읽어주거나.
In forests, where do you see trees?
그리고 또 저희 장점 아시죠?
Introduction.
리딩앤
Introduction.
뭐 발음 차이 나죠? Introduction.
Introduction.
미국 발음, 영국 발음 다르죠.
Introduction.
영국 사람이 읽어주면
Trees are all around us.
네, 영국 발음 멋있죠. 매력 있죠. 네.